자, 오늘서부터는 그 중학교 이 학년 이 학기 어, 사각형의 성질, 자, 세 번째 단원에 나오는 자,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러분들이 일반적으로 생각을 하시면요, 그 사각형 하면은 우리가 직사각형하고 그 다음에 정사각형을 먼저 공부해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생각을 여러분들이 다 하고 있을 겁니다. 어, 그런데 우리가 실질적으로 보면은요, 이 사각형을 이해하기 위해서는요, 자, 가장 기본이 되는 도형이 어, 바로 평행사변형입니다. 자, 그래서 자, 오늘은 어, 평행사변형에 대한 내용을 자, 먼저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그 평행사변형에 대해서 공부를 하려면 우선 자, 평행사변형이 무엇인가부터 자, 살펴봐야 되는데요. 자, 평행사변형은 자, 두 쌍의 대변이, 자, 사각형을 보면요. 자, 사각형을 보면 이 마주보는 면이 있는데, 자, 이걸 우리가 대변이라고 합니다. 어, 자, 그러면 마주보는 두 쌍의 대변이 각각 평행한 사각형을 자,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평행사변형이라고 합니다. 어, 자, 그러니까 이거를 기호로 여러분들 표현을 하면은요, 자, 변 에이비하고 자, 변 비씨가 평행하고요. 어, 자, 그리고 변 에이비와 변 비씨가 평행할 때, 즉 마주보는 두, 어, 마주보는 자, 두 쌍의 대변이 평행할 때를 자, 우리가 평행사변형이다. 자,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잘 기억해 주세요, 여러분들. 어, 자, 그러면 이제, 자, 이런 평행사변형 같은 경우는, 자, 어떤 성질을 가지고 있는지, 자, 그 성질을 살펴볼 텐데, 자, 평행사변형의 성질에는 몇 가지가 있느냐? 세 가지가 있습니다. 자, 세 가지가 있는데, 자, 첫 번째는 뭐냐면, 자, 평행사변형 같은 경우는, 자, 마주보는 어, 변을 대변이라고 한다고 했는데요. 자, 두 쌍의 대변의 길이가, 두 쌍의 대변의 길이가, 어, 서로 각각 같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에이비하고요, 자, 씨비의 길이가 같고요. 자, 그리고 에이비하고 비씨의 길이가 서로 같다는 겁니다. 어, 자, 그러면, 자, 이런 내용이 나왔을 때, 자, 여러분들은 이거를 그, 그냥 이렇게 듣고 그냥 암기하는 게 아닙니다. 자, 이 학년 이 학기 과정은요, 자, 앞에서도 선생님이 거의 대부분 그랬지만은, 어, 여러분들 모든 그 내용은요, 자, 일일이 여러분들이 증명하는 습관이 필요합니다. 자, 그래서, 자, 선생님도 여러분들에게, 자, 그 내용을 하나씩 증명을 해 보일 겁니다. 자, 그러면, 자, 평행사변형 같은 경우는 왜 마주보는 그 대변의 길이가 자, 같을 수밖에 없는지, 자, 그 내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평행사변형 같은 경우는요, 자, 에이비하고 비씨가 평행하고요. 자, 그리고 에이비하고 씨디가 평행합니다. 즉, 마주보는 변이 서로 평행하다는 거죠. 자, 그러면 A하고 C를 이어서 자, 두 개의 삼각형으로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자, 그러면요, 이때, 자, 그 에이비하고 비씨가 평행하기 때문에, 자, 요각과 요각 같은 경우는, 자, 뭐가 되냐면 엇각이 됩니다. 엇각.
엇각의 크기는 같겠죠. 자, 그리고 에이비하고 비씨가 또 평행하기 때문에 자, 요각과 요각은 또 어떠냐면은 서로 같겠죠. 자, 그렇다면 왼쪽에 있는 삼각형과 오른쪽에 있는 삼각형은요. <clears throat> 자, 에이씨를 공통으로 갖고요. 자, 그리고 양 끝에 있는 각이 자, X하고 동그라미, X하고 동그라미랑 똑같습니다. 그러면 결과적으로 이 두 개의 삼각형은 자, 어떻게 되느냐? 에이에스에이에 의해서 자, 합동이 되는 거죠. 자, 합동인 삼각형에서는요, 자, 대변 길이가 각각 같습니다. 왼쪽에 있는 삼각형의 에이비에 대응하는 대변은 자, 오른쪽에 어, 비씨죠. 자, 그래서 유각과 유변의 길이는 같고요. 자, 그리고 어, 또 에이비에 대응하는 변이 또 비씨니까 자, 두 변의 길이도 같게 되겠죠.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자, 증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 즉 평행사변형은요, 자, 두 쌍의 대변의 길이가 각각 같다는 거, 자, 기억을 해주세요. 자, 그리고 두 번째. 자, 두 번째 같은 경우는요, 자, 두 쌍의 대각의 크기가 각각 같다. 즉, 이각과 이각이 같고요. 이각과 이각이 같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 이거는 우리가 어떻게 증명을 할 수 있느냐면, 자, 방금 전에 증명한 거를 좀 써먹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 평행사변형이 있을 때, 자, A하고 C 꼭지점을 이렇게 이어서, 자, 두 개의 삼각형으로 나눠놓으면은, 어, 방금 전에 우리가 증명 과정에서, 자, 왼쪽과 오른쪽이 합동이라고 했었죠. 자, 그러면은 이 각 A는 X 동그라미고 이 각 C도 X 동그라미예요. 자, 그러면 당연히 마주보는 각이 똑같고요. 자, 그리고 두 개의 삼각형은 합동이기 때문에 자, 요 각 B에 대응하는 각이 자, 뭐가 되냐면 각 B가 됩니다. 자, 그러면 각 B와 각 C, 각 B도 자, 대응각이가 서로 그 크기가 같겠죠. 어, 자, 그렇다면은 어, 평행사변형은 두 쌍의 대각의 크기가 자, 각각 같다는 말은 또 자, 이렇게 증명이 가능했습니다. 어, 자, 그리고 이제 자, 세 번째에 자, 두 대각선은 자, 서로 다른 것을 이등분한다라고 했는데요. 자, 두 대각선은 서로 다른 것을 이등분한다. 자, 대각선을 여러분들 하나 더 이렇게 한번 거부를 봅니다. 자, 그리고 이 교점을 만약에 자, O라고 한번 해볼까요? 자, 그러면은 이 왼쪽에 있는 요 삼각형과 오른쪽에 있는 자, 요 삼각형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각과 이각은 자, 서로 엇각이라고 했고요. 자, 그리고 어, 요각하고 요각도 또 뭐가 되느냐면 엇각이 되겠죠? 자, 그러면 요 삼각형과 요 삼각형은요, 어, 서로 어, 요 변의 길이와 요 변의 길이가 같다는 것을 우리가 어, 평행사변형의 성질 첫 번째에서 자, 증명을 해 보였습니다. 어, 자, 그렇다면은 우리가 이제 자, 요 한 변의 길이가 같고요. 양 끝각의 크기가 서로 똑같기 때문에 어, 또 두 개의 삼각형은 자, 에이에스에이에 의해서 또 합동이 되죠. 자, 그렇다면은 대응하는 변, 자, 이 삼각형에서 이 변은 이거에 대응하고요. 이 삼각형에서 이 변에 대응하고, 그 다음에 이 삼각형에서 이 변은 자, 이 삼각형에서 이 변에 대응하죠. 자, 그러니까 서로 다른 대각선은 자, 다른 대각선을 이등분한다. 이렇게 자, 우리가 증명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자, 다시 한번 지금까지 배운 내용을 자, 간단하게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자, 평행사변형이라는 것은 자, 두 쌍의 대변의 길이가, 두 쌍의 대변이 각각 평행한 사각형을 평행사변형이라고 하고, 자, 그 평행사변형 같은 경우는 세 가지 성질이 있는데, 자, 첫 번째는 어, 두 쌍의 대변의 길이가 각각 같다. 그리고 두 번째는 자, 두 쌍의 대각의 크기가 각각 같다. 자, 그리고 세 번째가 어, 다른 대각선은 그 한 대각선은 다른 대각선의 길이를 이등분한다 라는 자, 이런 내용들이 있다는 거 자, 여러분들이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자, 그러면 이 내용을 토대로 해서요. 자, 밑에 있는 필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다음 그림과 같은 평행사변형 에이비씨디에서 자, 다음을 구하라고 그랬는데요. 자, 첫 번째, 자, 씨디의 길이를 구하라고 했습니다. 자, 마주보는 면의 길이는 같다라고 했기 때문에 자, 요거 십이 되겠죠? 어, 자, 그리고 두 번째, 자, 오비의 길이를 구하라고 했는데요. 어, 에이씨가 비디를 이등분할 겁니다. 자, 그러면 전체가 십팔이니까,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뭐가 된다? 구 센티미터가 되는 걸 알 수 있죠. 자, 그리고 각 에이비씨의 크기를 구하라 했는데요. 자, 에이비씨, 자, 마주보는 대각의 크기는 같다 했으니, 자, 육십 도가 되고요. 어, 자, 그리고 비씨디의 크기를 구하라고 했습니다. 자, 비씨디를 구하라고 했는데, 자, 이 각을 구하라는 거죠. 자, 두 개의 평행선이 있고요. 자, 하나의 직선이 자, 관통을 하고 있는데, 자, 지나가고 있는데, 어, 이렇게 본다면요, 여러분들, 동측 내각이라고 기억나십니까? 자, 이렇게 옆으로 누워있긴 하지만, 자, 여기 이 각과 이 각은요, 동측 내각 관계에 있습니다. 자, 두 개의 평행선과 직선이 하나 관통하고 있어요. 동측 내각, 동측 내각의 합은 몇 도다? 자, 백팔십 도라고 했죠? 자, 그래서 이 각은 자, 백이십 도가 되는 걸 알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여기도 마찬가지로 자, 백이십 도가 되겠죠? 뭐 이런 식으로 나머지 각들도 다 파악이 가능합니다. 자, 평행사변형의 성, 어, 평행사변형의 뜻과 그 다음에 평행사변형의 성질을 통해서 자, 우리가 알아낸 내용을 가지고 자, 문제를 한번 풀어봤고요. 어, 자, 그러면 자, 평행사변형이 되기 위한 조건이 또 있습니다, 여러분들. 자, 그런데 이 평행사변형이 되기 위한 조건은요, 어, 지금까지 우리가 공부했던 자, 이런 내용들을 토대로 해서, 어, 내용들을 토대로 해서 다시 한번 또 하나씩 하나씩 자, 증명을 해서 밝혀야 되는 자, 그런 내용들입니다. 어, 자, 그래서 이 내용은 자, 다음 시간에 어, 조금 더 꼼꼼하게 자, 하나씩 따져보도록 하겠습니다.